자, 얘 미분하면 되지. 미분하면 f prime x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더하기 삼이다, 맞아? 그래서 마이너스 일 넣어버리면 삼 빼기 사 더하기 삼이니까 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맞아요? 계산 틀리면 틀렸다고 해주세요. 내가 문제 잘못 적을 수도 있거든. 음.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문제 이제 봤더니 몇 차 함수야? 이 차 함수라고. 이 차 함수면 뭐다? 평균 변화율은 중점이, 중점에서 미분계수랑 같다고. 그래서 뭐냐면 f prime 이분의 이에이 더하기 일 요게 칠 나오게 된다고요. 됐니? 미분해서 이분의 이에이 더하기가 안 나올 거야. 잘 봐봐. f prime x를 하면 사 엑스 빼기 삼이잖아. 맞아? 요게 칠 되는 순간을 봤더니 x가 이분의 오가 나온다고. 맞지? 그럼 봐봐. 이분의 오를 넣었을 때 칠 나오거든요. 이분의 오 되려면 a가 뭐야? 이겠지. 그냥 바로. 그래서 뭐다? a 값이 이가 됩니다. 자, 구하고자 하는 얘는 뭐야? 그대로 내려버리면 이에이치고 곱하기 이를 해야 되니까 이 에프 prime a가 나오게 된다고. 근데 a가 이니까 뭐야? 이 에프 prime 이를 구하는 거라고요. 됐나요? 그래서 뭐다? 여기다가 이 넣어버리면 뭐지? 팔 빼기 삼이니까 오가 되니까 이, 오, 십 나오게 되겠지. 맞죠? 됐습니까? 됐죠? 이해되지? 그 다음에 이제 얘 보자, 얘. 자, 얘 미분하면 f prime x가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칠 나옵니다. 맞아? 그래서 일 넣어버리면 뭐야? 바로 십. 이렇게 마무리 좀 되겠지, 맞습니까? 그 다음 이제 얘를 보자고. 얘는 보자마자 우리가 캐치할 수 있는 게 뭐야? 에프 삼이랑 지 삼이랑 같아요. 영분의 영꼴이라서. 그래서 뭐다? 분자, 분자에다가 에프 삼이랑 지 삼을 빼기로 해버리면 요 극한이 또 뭐가 돼? f prime 삼 빼기 g prime 삼이 일이에요. 요 두 가지를 지금 알아낼 수 있다고요. 맞습니까? 그런데 에프 삼이 이니까 지 삼도 이라서 여기 이 나오게 되고, 맞나요? 계산 틀리면 틀렸다고 해주세요. 알겠지? 어, 이거 틀린 거 아니야? 문제 똑바로 적은 거 맞아? 이거 일 맞아? 일 맞아? 아, 맞니 안 맞니? 여기도 일이야? 그러면 이건가 보네? 이게 일이면 여기는 영 나오게 됩니다. 알겠지? 됐습니까? 그럼 얘들아 봐봐. 잘 봐봐. G는 이 차 함수야. 근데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래. 근데 최고차 계수가 양수래. 뭐야? 이렇게 된다는 말이잖아. G가 여기가 기울기가 영 되는 곳인데 여기가 지금 뭐라고? 삼이라고, 삼. 근데 지 삼이 이니까 여기가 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지엑스는 뭔데? 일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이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꼭지점이 삼 이다 되는 거 맞습니까? 어. 근데 지 일 구해야 돼. 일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이 제곱하면 사, 사 더하기 이니까 육 이렇게 해도 되고요.
됐니? 틀렸니? 틀렸니 맞니? 아니 뭐 답을 확인해달라는데 답도 확인 못해 얘들아? 뭐야 답이 이잖아. 뭐야 구하는 게 틀... 문제 잘못 적었는데 얘기 좀 해주지 인간들아. 구하는 게 f prime 사를 구해라며. 맞지? 지금 f prime 사 구하는 거죠?
응?
응? 뭐야 아니야 이거 맞아?
네.
칠 번. 모르겠어. 일단 이거 맞다면 넘어갈게. 됐죠? <laughs> 자 봅시다. 알겠지? 그 다음에 이제 얘 보자. 뭐야 얘는 다항함수니까 미분 가능하다고. 그러면 바로 얘가 뭐가 돼? f prime 이 된다고요. 맞아요? 그래서 f prime x가 삼 엑스 제곱입니다. 맞아? 이 넣어버리면 십이 하면 되겠죠. 맞습니까? 그 다음 이제 얘도 보자. 자, 다항함수니까 미분하자. f prime x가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예요. 일 넣어버리면 뭐야? 오. 맞습니까? 그 다음에 얘도 지금 뭐야? 이 식이 바로 뭐예요? f prime 이라고 이. 그래서 얘를 미분했더니 사 엑스라고. 이 넣어버리면 팔이죠. 그래서 그냥 팔. 됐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뭐야? g prime x를 물으니까 미분해야 되겠지. 자, 곱미분해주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곱미분을 해줬으면 되겠지. 여기다가 이를 넣어달래. 그럼 g prime 이는 여기는 사, 여기는 에프 이, 에프 이가 일이라면 그럼 사 곱하기 일. 그 다음에 이 넣어버리면 여기 사, f prime 이는 삼이래. 사 곱하기 삼. 그러면 사 곱하기 사니까 몇이야? 십육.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맞습니까? 그 답은 십육이에요. 자, 그 다음 이제 얘로 넘어가 볼까요? 얘가 좀 귀찮죠? 뭐야? 에프엑스가 다항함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잡을 수가 있잖아. 최고차항 계수 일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미분을 하면 f prime x는 n에다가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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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오게 된다고요. 맞나요? 그래서 얘를 여기다 넣고 얘를 여기다 넣자고. 그러면 뭐냐면 x를 곱했으니까 엔엑스의 n제곱이 되고 여기는 삼을 곱했으니까 이렇게 지금 블라 블라가 나오게 된다고. 그런데 요게 살아있으려면 지금 얘가 최고차항이라고 내가 얘기를 하려면 n값이 삼이 아니어야 됩니다. 맞아? 얘를 내가 지금 뭐다? 최고차로 보려면. 됐나요? 그래서 그게 지금 뭐다? 이 엑스 제곱 빼기 팔 엑스라 적자고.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뭐냐면 n 빼기 삼이 이가 돼서 n이 오가 나온단 말이야. 그런데 n이 이가 돼야 돼. 이면서 오인 자연수는 없다고. 그래서 뭐다? 모순이라고.
따라서 n은 삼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겠지. 됐습니까? 그래서 뭐다? n은 삼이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최고차라고 내가 지금 우기고 싶은 거야. 이제 최고차. 근데 사실은 이게 최고차가 아니었다는 거지, 영이라서. 여기까지 됐네. 그러면 n이 삼이니까 바로 에프엑스가 지금 뭐예요? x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뭐 이렇게 되잖아, 맞아? 맞니? 물론 조금의 센스를 발휘를 하면 여기다가 영 넣어버리면 어떻게 되지, 얘들아? 여기 영 되죠? 여기 마이너스 삼 에프 영 되고 여기 영 된단 말이야? 여튼 에프 제로가 제로가 돼요. 제로니까 상수항은 영이라서 c는 처음부터 적을 필요가 없어요. 여기까지 됐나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 하면 돼? 그냥 무식하게 집어넣으면 돼요, 알겠지? 자, 그래서 f prime x를 했더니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더하기 b가 돼가지고 열심히 집어넣으면 맨 앞에 거는 사라지는 거 아니까 무시하고, 됐니? 맨 앞에 거는. 그러면 이제 뭐다? 요거 두 개로 처리한 거는 빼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다? 여기다가 x 곱해주고 여기다가 삼 곱해주고 빼면 됩니다, 알겠지? 여기다가 x 곱해주면 이 에이 엑스 제곱이고 삼 곱하면 삼 에이 빼주고 x 곱하면 bx가 되고 여기 삼 비엑스 마이너스 이 비엑스가 됩니다. 그래서 요 식이 마이너스 에이엑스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 비엑스인데 그 값이 이 엑스 제곱 빼기 팔 엑스가 되는데 그러면 a 값은 마이너스 이고 b 값은 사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 됐습니까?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게 에프 일이래. 그럼 에프 일 바로 구하자, 알겠지? 자, 에프 일은 뭐죠? 일 더하기 a 더하기 b, 일 더하기 a 더하기 b 해가지고 뭐다? 삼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알겠지? 됐습니까? 됐나요? 어. 아니면 여기서 툭툭툭 또 할 수 있는데 그냥 이대로 할게, 알겠지? 자, 그 다음 이제 얘도 이차 함수잖아. 그러면 뭐라고? 아, 영과 육의 중점 f prime 삼. 그래서 뭐다? f prime 삼이 뭐가 나왔다고? 영 나왔대. 그러면 에프엑스는 지금 뭔데? 아래로 볼록 이차 함수잖아. 근데 꼭지점이 삼 콤마가 된대. 여기까지 됐나요? 그래서 지금 뭐다? 요렇게 지금 되어 있다고. 더 이상 정보 없는 거 맞죠? 정보 또 있니 이거? 이게 끝인 거 맞지? 맞니 안 맞니? 자, 그럼 여기까지 된대. 그러면 지금 뭘 구해냈냐면 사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얘를 구해야 했는데 얘가 두 가지로 풀 수 있거든. 봐봐. 첫 번째는 그냥 여기 별로 잡는 거야. 꼭지점을. 그러면 에프엑스가 뭐가 되냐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별 된다고. 맞니? 그럼 얘를 미분하면 f prime x는 이에다가 x 마이너스 삼 될 거 아니야. 별은 미분하면 영 될 거니까. 그럼 여기다가 사를 넣어버리면 답은 뭐가 나와? 이가 나오겠지. 일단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게 뭐냐면 이렇게 갈 수 있다고. 사가 뭐 여기 있을 거라고. 됐니? 그래서 내가 이렇게 선을 그어버리면 뭐? y는 별이라고 하는 선을 그어버리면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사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라고. 됐니? 그러면 이게 삼이고 이게 사니까 이차 함수 대칭성 때문에 여기가 이가 된다고. 됐니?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는 최고차항 계수 곱하기 붙어있는 거리라고. 그럼 최고차항 계수는 일이고 붙어있는 거리는 이잖아. 그래서 일 곱하기 이 해서 이가 나옵니다. 알겠지? 거리곱을 쓴 거야 지금. 됐니? 그러니까 식을 안 구하고 거리곱으로 하면 이게 바로 뭐다? 일 곱하기 최고차항 계수 곱하기 거리. 뒤에가 상수니까 어차피. 됐습니까? 이렇게도 풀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이제 얘 보자, 얘. 자, 얘는 다항함수니까 미분 가능해요. 미분 가능하니까 뭐야? 이를 그대로 내리면 원래 f prime 일인데 이가 없으니까 곱하기 이를 이렇게 해버린다고. 맞아? 그래서 얘가 지금 뭐가 되냐면 이 f prime 일 되고 그 값이 육이래. 그래서 뭐다? f prime 일이 지금 뭐다? 삼이다. 일단 이렇게 나오게 된다고. 그 다음 미분 가능하니까 얘는 좀 자유롭게 하면 되잖아. 맞아? 그래서 limit 뭐야? x가 일로 갈 때 분자를 그대로 적어주고 그대로 내려라를 시전해버리면 이렇게 되는데 위아래식 같으려면 요렇게 지금 곱하기가 들어가야 된다고. 그러면 앞에는 f prime 일 되고 여기 일 넣어버리면 삼 되니까 구하고자 하는 게 삼 f prime 일 이렇게 나온다고. 근데 f prime 일이 삼이니까 얘는 뭐다? 구 이렇게 나옵니다. 맞죠? 여기니까 쉽죠? 음. 얘는 더 쉽죠? 맞죠? 자, 얘는 미분하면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라고. 그래서 f prime 이는 뭐야? 십이 빼기 오 해서 칠 이렇게 나옵니다. 됐습니까? 자, 아무 생각 없이 어차피 다항함수고 다항함수니까 다 곱하기 다라서 다항함수라서 미분 가능합니다. 맞지? 그래서 일단 뭐 어차피 g prime 이 묻겠지. 맞지? 그래서 미분을 하자고. 그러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구하는 게 g prime 이니까 여기 이를 넣자고. 그러면 g prime 이는 사 빼기 이니까 이, 에프 이, 그 다음에 여기서 이, f prime 이. 일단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여기까지 됐나요? 그래서 이제 저 극한을 이용해야 되겠지, 맞아? 일단 첫 번째는 당연히 이때 뭐냐면 얘가 이렇게 혹시 되겠니 얘들아? limit x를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gx 빼기 일 이렇게 하고 여기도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할 건데 요 이가 거슬려서 이를 앞으로 살짝 빼내려고. 그러면 fx 빼기 이분의 일 되고 요게 마이너스 이 이렇게 지금 나오게 된다고요. 이까지 지금 됐나요? 된 거 맞지? 정보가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보자. 그럼 얘는 지금 뭐냐면 이에다가 f prime 이가 돼요. 맞죠? 얘는 뭐가 되죠? g prime 이가 됩니다. 알겠지? 그게 마이너스 이다 라는 첫 번째 식을 하나 얻어냈고, 두 번째는 이 각각이 영분의 영꼴이 돼야 되니까 에프이가 이분의 일 되고 그 다음에 지이가 일 됩니다. 이렇게 나오게 돼요. 맞나요? 그런데 이거 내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할게. 이거, 이거 한 다음에 일단 답만 구한 다음에. 왜냐면 이게 지금 풀이가 틀렸거든. 여튼 이렇게 본다면 이제 뭐야? 넣으면 되잖아, 맞지? 어디 갔냐? 척척척 모르겠다. 자, 에프이 이분의 일이래. 이분의 일 넣어버리면 이렇게 일 나오고 f prime 이, f prime 이는 어디 갔냐? 얘를 해줘야 되네? 아, 귀찮아. 자, 여기 자 정리하자. g prime 이는 요거 분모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사 f prime 이 되는 거 맞나요? 그러면 여기도 그냥 그대로 적을게. f prime 이라 적을게. 그러면 일단은 뭔데? 지금 내가 좀 너무 길게 적었나 보다. 일단 요거 식 한 개 나오고 요거 그대로 적은 거야. 그 다음 여기서 g prime 이가 이래 나오니까 두 식을 빼면 여기 영 되고 일에 나온다고. 맞아. 그래서 f prime 이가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고 그러면 일 빼기 삼분의 일이니까 g prime 이는 삼분의 이 이래 나오는 거 맞나요? 답은 맞아? 어, 근데 이거 풀이가 어떻게 틀린지 알겠니? 풀이 틀린 거 알겠니? 이러면 감도 세게 받거든? 혹시 다들 이렇게 풀고 넘어갔니? 아, 그거 좀 위험한데. 자, 봐봐. 어디가 틀렸냐면 내 마음대로 지금 이거라고 말했거든?
이거 영분의 영꼴이라는 보장이 있니? 없잖아. 만약에 봐봐. 이게 극한값이 이고 이게 마사야. 그래도 마이너스 이 나오는 거잖아. 그러면 영분의 영꼴인 걸 설명을 해줘야 되겠지. 맞아요? 어, 그래서 걔를 확인하기 위해서 뭔 짓을 하냐면 주어진 함수를 다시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를. 그래서 저기다가 이를 넣어봐. 그러면 지 이는 사 빼기 사는 사라지니까 이 에프 이가 나온다고. 일단 됐니? 그래서 지금 뭐다? 지 이가 이 에프 이가 됐다고. 맞죠? 그러면 이제 뭐냐면 여기다가 만약에 이를 넣는다 친다면 뭐가 되니? 이 에프 이 빼기 일에다가 이 넣어버리면 지 이잖아. 지 이가 뭐라고? 이 에프 이 빼기 일이라고. 근데 이게 지금 극한이 뭐가 나왔다고? 마이너스 이가 나왔잖아. 원래는 이게 약분하면 일 나와야 되잖아. 일인데 일이 아닌 게 나왔으니까 뭐야? 영분의 영꼴이라고. 그 설명이 있어야 된다겠지. 그러니까 이걸 한 다음에 해야 돼. 그러니까 영분의 영꼴인 것도 모르고 그냥 아 무조건 영분의 영꼴이겠지 미분 단원인데. 아 물론 그래, 미분 단원이니까 영분의 영꼴 맞을 거야. 아, 근데 알고 가셔야 돼요. 왜냐 서술형 진짜 이렇게만 적으면 감정 세게 먹는데 이게 있어야 돼. 됐니? 그래서 요게 있어야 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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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포인트. 이게 먼저 나와 있어야 돼. 그래서 첫 번째로는 그 얘가 만약에 연속이라면 뭐 가능할 게 많아요. 그래서 연속이면 막 바로 쓸 수 있어요. 근데 일단 무시하고 그때 뭐라고 했냐면 그냥 이렇게 해라고. 어차피 봐봐. 곱함수가 미분 가능하다고. 미분 가능하면 곱미분을 쓸 수는 있다고. 근데 그 좌우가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거라고. 얘, 이 함수 때문에. 얘는 어차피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상관없는데 얘가 지금 미간인지 연속인지 뭐 불연속인지 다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그냥 뭐 해라고? 곱미분을 적으라고 그냥. 왜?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됐나요? 일단은. 그럼 첫 번째로는 지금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얘가 영 되는 곳이 문제가 생겨요. 그러면 그게 뭐냐면 x가 이분의 a가 문제가 생겨요. 일단. 두 번째는 요 오가 경계잖아. 그래서 x는 오도 문제가 생긴다고. 이까지 이해됐니? 그래서 지금 문제가 생기는 포인트가 오랑 이분의 a라고. 그런데 이분의 a는 요 범위에 만약에 이분의 a가 안 들어간다면 사실은 미분 가능하자는 건 상관이 없는 거잖아. 그래서 케이스 분류가 뭐가 되냐면 이놈의 이분의 a가 오보다 왼쪽이냐 오보다 오른쪽이냐 걔가 관심 대상이라고. 그래서 첫 번째는 여기 해놓을게. 첫 번째는 이분의 a가 오보다 작다라고 하자고. 그럼 봐봐. 이분의 a가 오보다 작다는 말은 일단 뭐 a는 십보다 작다는 말은 이건 필요 없고, 왼쪽 함수가 x 플러스 오야. 됐니? 그래서 x 플러스 오니까 뭐 이렇게 있어. 그래서 뭐 뭐냐 오 십이네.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함수가 이제 요거잖아. 여기가 지금 이분의 a잖아. 근데 오가 지금 뭐지? 이분의 a보다 오른쪽에 있으니까 오가 여기 있는 거라고. 그러면 사실은 이 함수 여기만 있는 거라고. 여기만. 됐니? 그러니까 요거기만 있는 거라고. 그러면 이 그래프는 지금 없으니까 지금 뭐냐면 얘는 지금 적어줄까 그냥? 그냥 두 함수 따로따로 적은 거야. 따로따로. 이렇게 지금 나온다고. 지금 왼쪽 함수, 오른쪽 함수. 그러니까 에프엑스, 그러니까 이거 x 플러스 오. 자, 요거 지금 이거 뭐지? 에프엑스, 에프엑스. 됐니? 여기는 지금 오, 지금 뭐 십 마이너스 a의 절대값? 근데 요게 어차피 기울기 양수잖아. 그러면 그냥 바로 이렇게 적으면 되겠지. 기울기 양수니까 절대값 사라지잖아. 근데 문제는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지금 붙는지 안 붙는지 자체도 내가 지금 모르겠다는 거라고. 일단 여기까지 이해되니? 그래서 붙는지 안 붙는지 모르니까 그냥 이대로만 냅둘 거야. 그래서 이제 바로 뭐로 갈 거냐면 일 번 케이스의 요걸로 가볼 거야. 그래서 어디 지점을 갈 거냐면 현재 오부터 갈 겁니다. 왜냐면 여기서는 A에서는 미분 가능이 상관없어요. 이분의 A가 지금 이분의 A가 사라졌기 때문에. 그래서 일 번 케이스는 뭐다? X는 오만 고려를 할 거라고. 됐니? 자, 그럼 봐봐. 오 왼쪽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이거 몇냐? 일이래, 일. 맞죠? 그래서 지금 뭐냐면 좌우 그 보는 거야, 좌우. 그래서 일. 오 오른쪽에서는 기울기가 요거야, 요거. 이라고 이. 그래서 F'이 이라고 이. 그래서 좌우 보는 거야, 그치? 됐니? 근데 이제 지오는 무조건 영이라고. 맞잖아. 지오는 무조건 영이잖아. 그래서 오마를 넣든 오뿔을 넣든 간에 무조건 영 된다고. 에프오만은 십이고요. 에프오뿔은 십 빼기 A가 돼요. 그 다음에 G는 이제 뭐야? 봐봐, 이건 알잖아. 미분하고 오 넣는 거는 손가락 가리고 이거 오 넣으면 되니까 오 빼기 B라고 그냥. 그래서 뭐냐면 오 빼기 B고요.
오 빼기 b가 된다고. 근데 미분 가능하려면 이 두 개가 지금 뭐다? 같은 게 나와야 돼. 그러면 여기는 이미 영이고 영이라서 상관이 없거든? 그러면 뭐야? 이거 두 개가 같거나 이거 두 개가 영이 나오면 된다고. 근데 이거 두 개 같으면 a가 영이라서 a는 자연수라 했으니까 모순이 되고, 그래서 뭐다? 오 빼기 b가 영이면 된다고. 그래서 뭐다? 오 빼기 b가 영이면 된다고. 어, 영이란다. 됐나요? 그럼 b가 몇이 나와요? 오가 나온다고. 그러면 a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b는 오 해서 첫 번째 케이스가 이놈의 a, b가 있으면 얘는 뭐다? 일부터 구까지에다가 여기는 오 한 개니까 몇 개가 나오냐면 아홉 개가 나온다고. 이까지 이해됐나요? 자, 이제 두 번째 케이스를 가볼게요. 두 번째 케이스는 이분의 a가 오 이상을 갈 겁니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예요. 뭐냐면 에프엑스가 왼쪽은 똑같이 이거야. 이거 오, 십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왼쪽은. 근데 오른쪽에 이제 문제 생긴 게 뭐냐면 이분의 a가 오보다 오른쪽이기 때문에 이제 뭐냐면 이렇게 생겼다고. 여기가 이분의 a고 여기가 지금 오가 된다고요. 근데 여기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되는 곳이니까 이번에는 뭐다? a 빼기 십으로 나오게 된다고. 됐니? 그런데 이번에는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오에서 일단은 뭐 미분 가능한지도 모르겠고요. 근데 이분의 a도 지금 문제가 생긴다고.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뭐냐? 요 케이스 이 번 케이스로 갈 건데 뭐 x는 오도 좌우를 따져줘야 되고 x는 이분의 a도 좌우를 따져줘야 돼. 좌우를. 근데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쌤 오는 똑같으니까 그때 넣으면 안 돼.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함수식이 달라요. f가. 함수식이 오가 여기서 아까 이거 있잖아. 오른쪽 함수였는데 이번에 왼쪽 함수이기 때문에 함수식이 다르기 때문에 저걸 백, 결과를 베껴 쓸 수가 없단다 알겠지? 아 물론 이건 쓸 수 있겠지. 이게 뭐든 간에 지오는 영이니까 여기는 영을 쓸 수는 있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네? 지오는 영이잖아. 그래도 예의상 하자겠지? 자, 여튼 오 왼쪽에는 기울기가 일이에요. 일. 오 살짝 오른쪽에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입니다. 근데 어차피 지오가 영이기 때문에 여기는 뭐 상관없다고 사실은. 그 다음에 이제 뭐야? 에프 오만은 십이고 여기는 a 빼기 십이라고. 됐니? 그 다음 똑같이 뭐라고? 손가락 가리고 오 넣어버리면 오 빼기 b가 나온다고.
그래서 이거 두 개가 같아야 되는데 이번에 좀 잘 봐야 될 게 뭐냐면 조심해야 돼. 여긴 여기니까 상관없거든? 근데 여기가 a 빼기 십이 십이 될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a가 이십 자연수가 나온다고. 그래서 여기는 지금 뭐냐면 a가 이십이거나 뭐다? 오 빼기 b가 영이거나 그러면 b가 오거나 가 나오게 된다고요. 됐습니까? 근데 이분의 a 똑같이 해줘야 되니까 이분의 a도 하자고. 자, 뭐냐? 이분의 a는 어차피 여기니까 여기 함수만 보면 되잖아. 이분의 왼쪽에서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예요. 오른쪽은 기울기가 이입니다. 됐니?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이를 적을게. G 이분의 a를 적을게. G 이분의 a라고. G는 어차피 연속 함수니까. 됐습니까? 그 다음 이제 F 이분의 a는 이분의 a 넣으면 몇이냐 이거? 영이지, 영. 그럼 여기가 영이라고, 영. 여기가 뭐 G prime 이분의 오 뭐 이게 있겠지만 이게 있겠지만 이거 무시할게요. 됐니? 그 이것도 지금 뭐다? 같아야 된다고. 어차피 뒤에는 영이니까 무시해도 되잖아. 그러면 뭐야? 이거 두 개 숫자 다르잖아. 근데 이거 두 개는 같은 숫자잖아. 같은 숫자 곱했는데 같아져야 되는데 뭐야? 영이라는 거겠지. 그래서 이거 뭐냐면 G 이분의 A가 영 된다고. 근데 G는 이차 함수라서 영 되는 게 지금 뭐야? 오랑 B라고. 오랑 B. 그러면 이 이분의 A가 오거나 B가 돼야 된다고. 됐니? 그럼 여기 적어볼게. 자, 일, 여기서는 A가 이십이거나 B가 오가 나와요. 근데 우리는 이거 둘 다 만족해야지 뭐가 돼? 미분 가능이 될 거 아니야. R에서 미분 가능. 여기서는 A가 십이거나 A가 이비가 나와요. 됐니? 그러면 이제 보자고. 봐봐. 이거 두 개 and는 불가능하잖아. A가 이십이면서 A가 십인 거는. 그럼 보순 버리고. 자, 이거 두 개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다? A가 이십일 때 뭐다? B는 십. 그래서 여기서 또 한 개 찾았고. 됐니? 그 다음에 또 뭐야? 요거 두 개 가능하죠. A가 십이고 B가 오인 거. 그래서 뭐다? A가 십일 때 B가 오. 됐니? 그 다음에 여기를 해버리면 B가 오일 때 지금 뭐야? A가 십 생기나요? 어? 망했다. 아, 똑같은 거죠. 맞죠? 같은 거 나오죠? 그래서 패스. 그럼 여기서 총 몇 개? 두 개. 이거 두 개. 그래서 아홉 개랑 두 개 합쳐서 몇 개? 열한 개. 그래서 이 문제가 어려운 이유는 하나예요. 에프엑스가 불연속이 돼도 답이 나와요. 그러니까 진짜 뭐다? 요거 두 개가 안 붙어도 나오는 문제야. 근데 우리가 특강 때 했던 거는 전제 조건이 에프엑스가 연속이라는 건 들어가 있어요. 연속에다가 뾰족한 거 있었을 때다, 알겠지?
그래서 얘는 그 문제랑 좀 달라. 근데 증명은 똑같잖아. 증명은 뭐다? 그냥 일단 미분하고 뭐다? 좌우 극한 때려가지고 지금 확인했다고. 엄밀한 풀이는 아니라고 했지만 요대로 해도 답이 나온다 했어요. 언제? 함수식에 분수가 없었을 때는. 근데 분수일 때는 이거 쓰면 안 된다 했지. 분수일 때는 무조건 정의로 가야 돼. 알겠죠? 딱.